안녕하세요, 몬돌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어, 많은 남성분들이 조금 간과하는 그런 부분인데 바로 눈썹 정리와 이 헤어라인 정리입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많은 남성분들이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하고 왁스나 스프레이를 이용해서 헤어스타일을 만들고 더 나아가서는 피부 화장까지 하시는 남성분들이 있는데요. 의외로 이거는 많이들 중요하게 생각들을 안 하시더라고요. 이거는 비단 저뿐만이 아니고 일반적인 남성분들 중에 분명 눈썹 숱이 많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요. 헤어라인이 조금 삐뚤빼뚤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일단 제가 헤어라인과 눈썹을 정리할 때 쓰는 도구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눈썹 칼입니다. 이런 눈썹 칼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뭐 이런데 이마트든 다이소든 뭐 미용용품 파는 코너 쪽에 가보면 한 개에 천 원, 아니면 뭐 많이 들은 거는 세 개에 천 원까지도 들어있고요. 굉장히 값싼 가격에 편하게 아무 데서나 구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최대한 간단하면서 쉽지만 깔끔해 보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요, 이 눈썹 라인 아래쪽만 정리를 해요. 위쪽까지 손을 대게 되면 굉장히 복잡해지고 어려워지고 어, 쉽게 따라 하실 수 없는 난이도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요, 여기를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얼만큼 차이가 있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미는 방법은 간단해요. 살을 팽팽하게 당겨주고 아래쪽서부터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혹시 모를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조금 밀고 다시 확인하고 조금 밀고 확인하고 하는 걸 반복해 주시면 더 안정적으로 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이렇게 지금 눈썹 밑에만 밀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줬는데요. 눈썹을 이렇게 밑에 밑부분을 정리를 할 때는 저 같은 경우는 여기까지는 제 눈썹을 갖고 이 라인을 깔끔하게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부분 밑으로만 지금 면도를 해준 상태입니다. 아, 난 눈썹이 좀 더 일자였으면 좋겠다, 아니면 조금 더 올라갔으면 좋겠다, 그런 모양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이 끝부분을 다듬어 주시면 되는데, 저는 눈썹이 이렇게 둥글게 있는 것보다는 저는 보통 일자로 만들기 때문에 저는 끝부분을 조금 더 이쪽 위쪽으로 가는 것처럼 일자로 보일 수 있게 저는 이 아래 부분도 조금 더 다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저는 한쪽 눈썹 정리가 벌써 끝났습니다. 다음으로는 헤어라인 정리인데요. 저처럼 머리를 올백을 하거나 머리를 올림머리를 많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사실 헤어라인 이 일자로 깔끔하게 정리된 것만으로도 선명한 인상을 남겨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앞머리 부분을 항상 정리를 해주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눈썹 칼로 충분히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본인이 가상의 헤어라인 라인을 이렇게 만들고 그 라인 아래쪽으로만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헤어라인도 정리가 됐습니다. 어때요? 그 원숭이처럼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것보다 훨씬 더 깔끔하지 않나요? 저는 이 헤어라인 정리랑 눈썹 정리를 못해도 사 일에 한 번 항상 꼭 해주고 있습니다. 수염처럼 조금 자란 게 보이면 바로바로 밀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여기부터는 선택사항인데 저는 이런 아이브로우를 이용을 해서 눈썹을 그려줘요. 보여드릴게요. 저는 보통 이렇게 연필 타입으로 된 걸 쓰고요. 이거를 길게 깎아서 이렇게 뉘인 상태로 눈썹을 그려줍니다. 세우고 힘을 줘서 그리게 되면 이렇게 나옵니다. 하지만 저는 연필을 뉘인 상태로 힘을 안 주고 이런 식으로 덧발라서 여러 번 그리는 거예요. 이게 손 등에 그려서 저게 뭐 눈썹이 그려져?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눈썹 위에 이렇게 옅게 그려버리면 이 흑심이 눈썹에 묻고 그리고 피부에도 살짝 그려지면서 자연스럽게 두꺼운 눈썹을 보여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본인이 생각한 이 라인, 이 라인을 넘어가지 않게끔 여러 번 살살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한 번에 세게 하면 어, 너무 짱구처럼 될 수가 있어요. 보시면 분명히 이쪽은 확실히 진해졌고 앞쪽은 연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앞쪽은 특히나 더 살살하고 더 조금만 하셔야 됩니다. 앞쪽은 아주 살짝만 멀리서 확인해보고 확인. 저는 이렇게 눈썹을 그리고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뒤쪽에 있는 이 브러쉬로 눈썹 결을 정리해준다고 생각을 하시고 빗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간단하지만 깔끔한 남자의 인상을 줄 수 있는 헤어라인과 눈썹 정리에 대해서 보여드렸습니다. 가까이서 보는 거랑 멀리서 보는 거랑은 또 확실히 차이가 나기 때문에 꼭 그 점 주의하시고 멀리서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